오늘의 영상 출발합시다. 지금 보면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시작되었는데요. 이렇게 섬이 생겼습니다. 네, 이거 지금 이 세계 잠깐 왔는데 섬이 지금 저주받은 배 옆에 지금 섬이 생겼거든요. 지금은 제가 이게 촬영 당시는 아직까지 이벤트가 시작이 안 되어서 섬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렇게 섬만 현재 지금 생긴 상황이고 섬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벤트가 시작되면 여기서 아마 선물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기 와서 선물을 받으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세계는 저주받은 배 옆에 생겼고 일 세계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드디어 일 세계로 왔습니다. 너무 오랜만에 일 세계로 오니까 기분이 좀 묘하네요. 너무 힘들게 그때 레벨업 한 게 생각이 나서 기분이 좀 묘합니다. 일 세계는 얼어붙은 마을 뒤에 생겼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 촬영할 당시만 해도 포토상이 외에는 일 세계도 현재 아무것도 없습니다. 현재 섬만 생긴 상태고 아직 아무것도 없는 상태입니다. 일 세계도 여기서 이벤트 선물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삼 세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삼 세계는 단식의 바다 뒤편에 이렇게 있는데 어? 잠시만요. 일 세계, 이 세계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금 엔피씨가 생겼습니다. Set home point 엔피씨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Set home point 엔피씨가 있는 거 보니 이벤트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내일부터 이벤트가 시작된다고 하니 일단 set home point 여기를 찍어놓고 이벤트 시간이 되면 그 시간 안에 선물을 먹어야 하니까 바로 와서 선물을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레벨업 할 수 있는 엔피씨도 생겼으니까 레벨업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레벨을 하면서 시간이 되면 선물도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크리스마스 이벤트 섬을 보니 괜히, 괜히 설레이는 것 같습니다. 과연 어떤 선물을 줄지 참으로 궁금한데요. 다들 원하는 선물 얻으시기 바라며 새로 나온 과일도 한번 기대해봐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